아하, 여기가 어디지? 챌린지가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중 한 명에게 초콜릿 분수가 주어질 거예요. 이 펜으로 가장 잘 그리는 사람에게 주겠어요. 하지만 중요한 규칙이 손이 아니라 입으로 그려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시작! 나보다 멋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겨야 해. 뭐? 아니, 넌 질 거야. 왜냐하면 내가 더 잘 그릴 거거든.
Bingo!
너가? 어떻게 파란색 초콜릿 분수가 있을 수 있을까? 안 돼. 난 이길 거야. 방금 아주 멋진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뚜껑을 그냥 제거할 수 있다면 어째서 펜을 부는 걸까? 맙소사, 왜 미처 이 생각을 못했지? 해봐야겠어. 응? 아, 나 넘어져. 어때, 해봤어? 네? 아하하. 슈지, 안 부끄러워? 넌 나를 조롱하고 있어. 차라리 내 친구를 돕겠어. 넌 깨우칠 필요가 있어. 이 깃털이 나를 도와줄 거야. 아추! 뭐 나한테 뭐 한 거야? 토마토를 떨어뜨린 것 같아. 아니면 더 이상한 거? 이제 슈지는 확실히 질 거야. 아, 너 웃고 있니? 그럼 너도 질 거야. 유, 이건 악몽이야. 너도 당하게 될 거야, 밀라. 안 돼, 필요 없어, 제발. 여러분, 시간이 다 됐어요. 그린 것을 보여주세요. 줄리, 이 붉은 반점들은 뭐니? 페인트를 엎었나요? 얼굴에도, 슈지. 너는 왜 얼굴이 붉니? 모두 토마토를 먹었나요? 이런 그림은 이길 수가 없어요. 밀라의 작품도 그렇네요. 그래도 붉은색은 없어요. 밀라가 이겼어요. 아싸! 이제 저건 내 거야. 안녕, 맛있는 초콜릿아. 우리도 초콜릿 먹고 싶어. 우리도 먹을 거야. 음, 너무 맛있다. 이겨서 너무 기뻐. 너무 맛있잖아. 에이, 아, 초콜릿이 다 어디 갔지? 도대체 누가 마신 거야? 부끄럽지 않아? 이런 도둑들. 이번 상품은 더 독특할 거예요. 강아지를 볼래요? 하지만 상은 강아지가 아니라 그의 똥이에요. 이번에도 입으로 그리는 게 원칙입니다.
시작! 똥을 그리는 것보다 쉬운 건 없을 거야. 자, 난 준비됐어. 그림을 더 실감나게 그리려면 냄새를 추가해야 돼. 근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무슨 악취야? 누가 여기서 죽었니? 아니면 뭐야? 기분이 나빠. 웁스. 내가 발을 오래 안 씻어서 그래. 발로 그리는 건 어렵네. 팔꿈치로 그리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뚜껑을 벗기고 이렇게 영차 영차. 웁스. 뭐 괜찮아. 문제 없어. 난 전체 마커를 가지고 있어. 뭐 해보자. 여러분, 이제 그만 그리세요. 시간이 다 됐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밀라, 당연히 똥은 별거 아니지만 괜찮은 것 같아. 뭐 예를 들면 슈지. 슈지 것도 괜찮네. 최고야. 칭찬해줄게요. 줄리의 똥은 음, 그녀는 지고 싶었나 보네요. 네, 진짜 똥은 그녀의 것이에요. 네? 하지만 모두 슈지 때문이에요. 저는 이 무서운 것을 먹지 않을 거예요. 어서 해. 규칙이잖아. 이건 악몽이야. 단지 초콜릿이라고 생각해야겠어. 진짜 똥을 먹었어? 아니야. 이건 정말 초콜릿이야. 얘들아, 너희도 먹을래? 아니, 고마워. 이번 라운드의 상품은 물고기입니다. 비린내가 나고 맛있지는 않아요. 우리는 소스를 이용해서 그릴 거예요. 매우 재밌고 독창적일 거예요. 이제 시작해봅시다. 시간이 다 되었어요. 지금까지 소스로 그려본 적은 없어. 예쁘게 그릴 수 있으면 좋겠다. 엄청 많네? 난 많이 고를 거야. 왜 쓰레기를 나한테 던지는 거야? 난 쓰레기통이 아니란 말이야. 나도 시작할 시간인 것 같아. 이 그림은 내가 그린 것 중에 제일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케첩부터 시작해보자. 음, 음, 난 치즈 소스부터 시작해야지. 노란색이라서 불쾌한 물고기에 잘 어울릴 것 같아. 뭐 글쎄, 시작해볼까? 이런, 이렇게 빨리 없어지다니. 대체할 게 필요해.
Oh, yes?
이렇게,
Oh.
이렇게 케첩을 부어보자. 아무래도 다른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런, 슈지의 그림이 내 것보다 뛰어나 보여. 서둘러야 해. 그래, 난 다섯 손가락이 있어. 이걸 동시에 사용해볼까? 음, 냄새까지 너무 맛있는걸? 내가 이걸 먹어도 별일이 일어나진 않겠지? 세상에 이런 맛이. 이런, 너무 적어. 난 더 먹고 싶어. 밀라, 너 소스를 먹고 있어? 우린 감자조차 없는데 나는 소스를 다 사용한 것 같아. 아, 그림 위는 안 돼. 여기 모두 망쳐버렸어. 이렇게 맛있을 수가. 맙소사, 나 소스를 다 먹어버렸네? 난 질 게 분명해. 자, 얘들아. 자, 시간이 다 되었어요. 그, 얼마나 그렸나 봅시다. 어쩔 수 없지. 지금은 슈지 그림과 바꿔치기 하는 수밖에. 기다릴게요.
Oh my.
줄리, 뭘 먹었어? 이건 생선이랑 다르게 생겼잖아. 밀라, 그린 걸 좀 보여주세요. 오호, 괜찮은데? 내가 본 소스 그림 중에 제일 괜찮은 것 같네요.
Ready?
슈지, 넌 노력 안 했구나. 그럼 내가 너에게 생선을 주어야겠다. 회색 생선을 좋아했으면 좋겠네요. 저에게요? 이건 사기예요. 밀라가 속였다고요. 하하, 누군간 불쾌한 생선을 먹어야 해. 왜 이렇게 불쾌한 거야? 요리를 해보자. 난 버너가 있어. 아, 뭐 하는 거야? 이런, 미안. 사실 사용하는 게 미숙해서.
Oh.
그래, 물고기에 집중해야 할 것 같아. 봐봐, 맛있어 보이는 생선이 되었어. 드디어 제대로 된 걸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너무 맛있는걸? 여러분, 이번엔 아주 귀여운 친구가 기다리고 있어요.
이번에 우리는 얼굴에 고양이 분장을 할 거예요. 누가 더 잘 귀엽게 그리는지 볼 거예요. 똑같이 일 분을 줄게요. 시작! 난 원래 고양이랑 닮았으니까 자세하게 그릴 필요는 없을 거야. 슈지, 넌 스스로 과대평가하고 있어. 이기는 건 나야. 코는 이미 그렸고, 이제 수염을 그려볼까? 그럼 거울 사용이 금지된 건 아니겠지? 그거 없이 멋있게 그린다는 건 이해가 안 가. 사용하는 게 쉬울 거야. 나 거의 다 끝나가. 너흰 날 따라올 수 없어. 왜냐하면 내 작품이 최고니까. 아, 밀라, 저것 좀 봐. 줄리는 속임수를 썼어. 그러면 안 되는데 거울을 사용했어. 가르쳐줘야겠어. 맞아, 나도 방법을 알고 있지. 에이, 뭐 하고 있어? 왜 그래? 메이크업이 다 망가질 거란 말이야. 이런, 난 이제 질 거야. 나도 아기 고양이 좋아한단 말이야. 나 좋은 아이디어가 하나 생각났는데. 슈지, 너 코가 덜 그려진 것 같아. 너가 원하면 내가 도와줄게. 그래, 너만 괜찮으면 난 기뻐할 거야. 이제 훨씬 더 좋아 보여. 고양이랑 똑같아 보이는걸? 너무 고마워. 우린 역시 최고의 친구야. 자, 누가 더 귀엽게 그렸는지 이제 확인해볼까요? 줄리, 그렇게 쳐다보면 안 돼요. 고양아, 너도 쳐다보지 말자. 슈지, 너 뭘 그린 거니? 우린 해적이 주제가 아니었어. 네? 해적이요? 밀라, 너 못됐구나. 밀리 그림이 보니까 제일 귀엽네요. 그래서 고양이는 그녀에게 주도록 할게요. 아싸, 저는 사랑도 주고 먹이도 줄 거예요. 그리고 아추! 안 돼! 밀리에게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는 것 같아요. 걱정할 필요 없어. 우리가 데려가 줄게. 아추!
Oh my.
이런, 밀라는 온통 부어올랐어. 의사에게 전화해야 해. 그렇지, 야옹아? 귀여운 야옹이야.
내가 먼저 내 금고 안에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지 알아볼게. 이상하다. 왜 비어있지? 안 좋은 게 들어있다니? 어딨어? 아, 바퀴벌레. 내 위로 기어올라와. 이것 좀 떼줘. 뭘 또 그래. 봐봐. 그렇게 무섭게 생기지도 않았잖아. 어떻게 보면 귀엽기도 해.
Oh no!
그런데 이걸로 뭘 해야 할지 알고 있지?
Gross!
아니야, 안 할 거야. 봐봐, 얼마나 징그러워. 게다가 수염도 봐봐.
What?
네가 준비하는 동안 나의 금고를 열어볼게. 어, 운이 좋았네.
음?
봐봐, 얼마나 큰 오레오가 들었는지. 멋져.
나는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 와, 이렇게 예쁘고 특이한 마술봉이라니.
Hey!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알아봐야겠어. 정말 재밌다. 이 마술봉 덕분에 난 너희들이 다 공중에 뜨게 만들 수 있어. 들어봐. 얼마나 정말 신나는 놀이기구 같지 않아? 아니, 하나도 안 멋있어. 다시는 그러지 마.
No.
넌 이 마술봉을 가지고 놀아. 나는 내 커다랗고 맛있는 오레오랑 놀 거야. 혹시 나도 한 입 주면 안 될까? 안 돼. 내가 다 먹을 거야. 맛있어서 미치겠어. 그렇단 말이지. 나한테 복수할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No.
만약 이 바퀴벌레가 네 오레오에 들어가면 넌 뭐라고 할까?
Hey! Oh no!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이 바퀴벌레 귀엽잖아. 그래? 괜찮아. 그래도 난 네 오레오를 가져갈 거야. 이렇게 과자가 내 입으로 날아오면? 야, 부끄럽지도 않아? 도둑놈. 이제 엠마가 저 바퀴벌레랑 노는 걸 볼 일만 남았네.
Come on!
너네는 웃기겠지만 난 아니야.
Oh no!
근데 아무래도 빨리 해치워야 되겠어. 잘했어. 난 네가 용감할 줄 알고 있었어. 안 돼. 이 바퀴벌레가 그냥 도망가게 놔둘 순 없어. 엠마, 넌 어쨌든 이걸 먹어야 돼. 참 고맙네, 사만다. 우, 너무 역겨워. 난 우리가 친구일 바랬다고.
P U.
맞아. 지금 재미있는 생각이 났어. 만약 내 요술 지팡이가 뭐든 날아오르게 할 수 있다면 나에게는 맛있는 것들이 날아오게 할 수 있을 거야. 이 많은 다양한 단 것들을 봐. 난 아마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일 거야. 어, 나도 마찬가지. 너 뭐 하는 거야? 너 내 막대기를 부러뜨렸어. 저기 저렇게 맛있는 게 많다면 내 생각엔 네가 초콜릿 한지 가져가도 아무 일 없을 거야. 나한테까지도 충분해. 한 주먹씩 집어도 모두에게 충분할걸? 맞아. 우리에게 충분해.
음?
봐봐. 이번엔 내가 먼저 열게. 아무래도 뭔가 기분 좋은 게 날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 맞아. 내가 좋아하는 콜라가 큰 병으로 있어. 아, 왜 이렇게 갑자기 그래? 놀랬잖아. 이런! 이제 내 콜라가 흔들렸어. 앨리스, 너에게 열어줄까? 그러지 마. 걱정 마, 난 다 괜찮아. 다행이야.
Oh no!
어, 안 돼. 내가 어떤 음식을 정말로 싫어하는지 어떻게 알았지? 나 레몬이 정말 싫어.
P U.
그리고 바로 레몬이 이 안에 들어있고. 난 정말 운이 없어.
No.
Wow.
정말로 운이 좋네. 궁금해. 내 거는 뭐가 들어있을까? 뭐든 마법적인 거면 좋겠어. 세상에, 이건 사탕 구름이야. 예전에 만화에서 본 적이 있어.
손 저리 치우지 못해. 이건 모두에게 하는 말이야. 한 입이라도 먹는 사람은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건 나만 먹을 수 있는 거라고. 난 필요 없어. 나한테는 콜라가 있거든. 세상에 저만의 콜라가 다 들어가다니. 쟤는 얼마나 뚱뚱해진 거야? 왠지 속이 좀 안 좋아. 얘들아, 저리 비켜. 우, 역겨워. 냄새도 지독하고. 얘는 어디다 두고 온 거야? 아직 안 끝났어. 콘서트 나간다. 이 크림 때문에 우리 다 날아가게 생겼어. 정말 너무해.
Come on!
말을 적게 하고 행동은 많이 하라고 했어.
Hmm.
엠마, 너는 왜 아직 안 먹어? 왜냐면 난 레몬을 정말 싫어하거든. 하긴 이걸로 뭘 해야 하지? 아이디어가 있어. 만약 내가 이걸로 맛있는 주스를 만들 수 있는데? 왜 난 이 신 것들 때문에 고민하나 몰라. 순진하긴 레몬 주스가 레몬보다 맛있을 것 같아? 너네들이 직접 봐봐. 그러니까 힘내는 거지.
Oh no!
P U.
이런, 아무래도 너희 말이 맞은 것 같아. 이 신맛은 입에 물고 있기도 힘들어. 너 도대체 무슨 짓이야? 그렇다고 우리한테 다 뿜으면 어떡해?
What?
이런 젠장, 눈에도 들어갔어. 근데 내 사탕들은 다 어디 갔지?
Uh.
구름아, 왜 나한테 사탕을 안 주는 거야? 만세! 이제 나한테 스키틀즈가 많이 생겼어. 모두에게 충분할 만큼 많아. 건들지 마, 이건 내 구름이야. 내가 왜 너희랑 나눠야 하는데? 아무래도 내가 저걸 그냥 치워야겠어. 아무것도 하지 마. 이건 원래 내 거였으니까 계속 내 거야. 근데 너희도 이미 먹어봤으면 정말 근사한 사탕이라는 거 동감하지? 이번엔 또 뭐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내 생각에는 이번에도 뭔가 굉장한 게 나올 것 같아. 맞아, 봐봐. 이 맛있게 생긴 도너츠. 이건 그냥 먹기만 할 뿐 아니라 가지고 놀 수도 있겠어. 이런, 난 아직 저걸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어. 도대체 금고들이 어디로 사라지는 거지? 하지만 지금은 상관없어. 난 지금 이 맛있는 도넛 생각뿐이니까. 너무 맛있다. 한 입만. 안 돼. 야, 나 너 때문에 손가락 물었잖아. 이제 손가락이 아파.
Hmm.
걱정 마. 난 이럴 때 대비해 항상 반창고를 가지고 다녀. 멋진데? 정말 고마워. 내 거엔 뭐가 들었을지 궁금하다.
Okay.
이런, 뭔가 역겨운 게 들었어. 이번에도 운이 없을 거야. 난 계란이 싫어. 특히 날계란은. 이걸로 뭘 하지? 뭐해?
Hmm.
내가 도와줄게.
Hey!
이런, 미안. 봐봐, 얼마나 맛있게 생긴 계란이냐? 자, 먹을 시간이야. 너네 정말 짜증나.
What?
왜 귀여운 게 나왔어. 봐봐, 이제 이건 내 애완동물이야. 나도 저런 애완동물 있었으면 좋겠다.
Hmm.
뭐야, 왜 나는 계란뿐이야? 왜냐하면 작은 새는 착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거니까. 그럼 내 금고에는 뭐가 들었지?
이게 무슨 폭탄 같은데.
What?
뭐? 폭탄? 우린 빨리 숨어야 돼. 도와주세요. 혹시 내가 이걸 해체할 수 있을지도 몰라. 니퍼가 있거든. 이런, 아무래도 내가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든 것 같네. 엎드려.
What?
세상에, 이 많은 사탕을 봐봐.
와우.
그 폭탄이 사탕 폭탄이었어. 대단한데? 이제 내 아기새한테 동생이 생겼어. 초콜릿 알 속에.
우리 차가 그렇게 보이지 않길 바래.
What?
무슨 일이야? 질, 너 무슨 생각이야? 아름다운 이 차를 완벽한 것으로 바꿀 거야. 폭신하고 분홍색으로 매우 귀엽게 이렇게 말이야. 나처럼. 그럼 모두가 이 귀염둥이가 누구 것인지 정확히 알게 될 거야. 귀도 이렇게 꾸며주고 귀엽게 말이야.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좀 봐. 붕붕이가 이제 헤드라이트도 가지게 되었어. 음, 생각해봐. 너무 여성스럽잖아. 나도 무언가 생각해야 해. 그래, 인터넷에서 준비물을 사버리자. 안녕하세요.
Okay.
여기 택배 왔어요.
Very much.
자, 질이 부러워할 정도로 꾸미고 싶어. 먼저 손수레를 검은색 페인트로 칠해. 오, 좋아. 자, 얼마나 멋져졌는지 봐.
Oh.
자, 이게 다가 아니야. 바퀴를 칠할 차례야. 더 멋있어 보이도록 체인과 스파이크를 달게. 그들과 함께라면 모두가 내 차에 접근하는 것을 두려워할 거야. 이렇게 말이야.
Awesome!
질 어때? 나 질투나지? 뭐? 저게 뭐야? 그렇다면 다음은 나에게 달려있겠군. 자, 한번 해볼까? 구독자 여러분, 제 체인을 평가해주세요. 어떠신가요? 안경은요? 뭐, 질은 또 뭘 하는 거지? 테드가 여기서 내가 물러날 거라고 생각한다면 큰 착각이야. 외부의 차를 아름답게 만들려면 한 가지가 필요해. 내부도 아름다워야지. 모두 분홍색으로. 그리고 폭신하게 꾸며줄 거야. 두 개의 인형들도 필요하겠지 분명. 그리고 스티어링 휠은 어떨까? 이건 다른 문제야. 이런 차에 분홍색 강아지가 어울리겠지? 사실 장난감이야. 백미러 안에 키시미시를 걸고 굉장히 매력적이게 말이야. 이 귀염둥이들을 뒤에 놔둘 거야. 자, 마지막으로 이것도 해주면 자, 이제 좋아하는 파라라 영상을 시청할 수도 있어. 물론 핑크 하이라이트도 추가하고 말이야. 너무 예뻐.
오, 정말이네. 하지만 차 내부는 완전히 잊고 있었군. 걱정할 거 없어. 내 차 내부도 꾸밀 수 있어. 모든 것이 정말 멋있어질 거야. 자, 이렇게 멋있게 해볼까?
Oh.
내 의자도 꾸며줘야지. 그리고 스티커는 붙일수록 더 멋있겠지? 예를 들면 머리 받침과 스티어링 휠, 해골은 매우 편리해. 일반적으로 해골은 많을수록 더 멋있지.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기타를 뒤에 두고 이거 없이는 집에 가지 않을 거야. 그리고 내가 배트맨만큼 못된 사람이란 걸 모두에게 알려서 해가 되지 않게 해야 해. 더 많은 해골들이 필요해. 왜냐하면 난 터프하니까.
어, 이럴 수가.
부럽지?
친구들, 이거 좀 봐. 정말 큰 황금 버거야. 우와, 맛있을 것 같아. 너도 배고파? 왜 조용해. 한 번만 클릭하면 똑같은 버거를 주문할 수 있어. 내가 말했지? 얼마나 빠른지 좀 봐. 감사해요. 맛있는 간식을 먹어보자. 맛있게 먹어. 음, 너무 맛있어.
친구들, 트랙이 어때? 오? 얘들아, 쟤들이 엄청 맛있는 걸 먹고 있어.
너무 맛있어.
왜 우리는 더 나빠진 거지? 얘들아, 진정해. 몇 분 내로 맛있는 점심을 준비해줄게.
What? Let's go.
이거 좀 봐. 얘들이 날 도와줄 거야. 우와. 일단 범퍼를 열고 그릴을 걸기만 하면 돼. 기계는 어떤 그릴보다 잘 가열시킬 수 있지. 자, 이거 좀 봐. 이렇게 하면 돼. 소시지와 핫도그를 가져와서 순식간에 요리할 거야. 자, 다 구워졌어. 음, 좋은 냄새가 나는걸. 요리 트릭은 전문가가 해야 한다고.
Uh, thank you very much.
음, 굉장히 맛있어.
소년들도 뭔가 먹고 있어. 근데 우리 햄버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렇지? 어디 간 거야? 뭐? 이 배신자들. 어떻게 날 떠날 수가 있어? 불공평해. 아침에 약간의 운동을 하는 것은 아주 좋아. 특히 차가 도움이 된다면 말이야.
정말 너가 있어서 다행이야. 얘들아, 따라해봐. 정말 살이 빠지는 기분이야. 음, 너무 맛있어. 어? 이 소린 뭐지? 아, 질은 운동을 하나 봐. 왜 내가 안 하겠어. 이 귀염둥이를 체육관으로 꾸며볼까? 난 거대한 트렁크를 가지고 있다고. 정말 뭔가 쓰레기통 같군. 하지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멋진 덤벨을 살 거라고. 자, 핸드폰을 가지고 사자.
Oh.
여기 배달 왔어요. 오, 왜 이렇게 무거워? 왜냐하면 아령이거든요. 소년들을 위한 거예요. 감사해요. 이제 여름을 위해 펌핑을 해보자고. 자, 시작해볼까? 오, 얘들아, 나와 함께해.
응?
덤벨을 들어. 우리는 소녀들의 통로를 없앨 거야. 밀어봐. 잘했어.
Oh my.
우와. 자, 근육을 많이 키워보자고. 점점 강해지는 걸 느껴. 너뿐만 아니야. 자, 이렇게. 어때, 얘들아? 와, 엄청 멋져 보여. 얘들아, 뭘 더 할 수 있는지 보여줄래? 좋아.
What?
어, 얘들아, 어디 갔어? 또 도망간 거야? 분명 난 친구가 전혀 남지 않았네. 자동차만 남았단 말이야. 뭐, 질. 나도 혼자야. 들어봐, 같이 하지 않을래? 왜 모두 다투고 있는 거야? 맞아, 너가 오라. 테드, 너가 이렇게 귀여운지 몰랐어.